시월 마지막 주 파주브리핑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파주시민회관에서 열린 이공이이 파주시 더 큰 채용박람회가 열띤 분위기 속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파주시와 고용노동부 고양지청이 공동 주최한 이날 행사는 파주시 일자리센터와 파주고용센터 주관으로 유관기관과 관내 대학, 사회적 기업 등이 협업했으며 간접 참여업체 열여덟 개를 포함한 총 마흔여덟 개 업체가 참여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삼 년 만에 개최된 이번 박람회는 구직자들이 행사장을 가득 메워 일대일 면접에 참여했고 현장 채용 및 이 차 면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공이이 파주시 더 큰 채용 박람회에서는 현장 면접이 진행되는 채용존, 취업 상담 및 컨설팅과 면접 스타일링 등을 지원하는 취업 지원존을 운영했고 성격 유형 검사, 타로 테라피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마련해 방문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파주시가 제십칠 회 파주 개성인삼축제에서 인삼 육 톤과 기타 농산물 등 총 십칠억 천만 원의 판매 성과를 거뒀습니다. 축제 첫날부터 육 년근 파주 개성인삼을 구매하는 소비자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 단위 관람객도 축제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축제에는 인삼 판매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인삼 요리를 맛볼 수 있는 먹거리 장터와 버블쇼, 마술쇼, 개성인삼 캐릭터 공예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마련돼 방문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밖에도 청소년 페스티벌과 전통 민속공연, 화합과 번영의 한마당 등 각종 공연이 진행됐으며 관중석 곳곳에서는 흥겨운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모습도 눈에 띄었습니다. 올해 파주 개성인삼축제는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로 부진을 겪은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도시와 농촌, 소비자와 기업을 연결하는 화합의 장이 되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파주시가 대기질 개선과 전기이륜차 보급 촉진을 위해 사천오백만 원을 증액해 전기이륜차 스물다섯 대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십이월 십육일까지 대상자로 선정된 파주시민에게 보조금을 지원하는데요. 신청일 이전 삼 개월 이상 파주시에 주소 및 사업장을 둔 개인과 법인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시월 이십팔일 아홉 시부터 선착순으로 접수받고 지원 금액은 전기 이륜차의 연비, 배터리 용량 등에 따라 최대 삼백만 원까지 차종별 차등 지급됩니다. 신청 방법은 전기 이륜차 판매 대리점에 직접 방문해 구매 계약을 체결한 후 전기 이륜차 구매 신청서, 차량 구매 계약서, 주민등록 초본 등을 제출하면 됩니다. 예산이 조기에 소진되면 사업이 마감될 수 있으므로 구매 계약 시 출고 가능한 일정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통합콜센터 및 파주시청 환경보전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파주시가 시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파주시민의 의견을 듣는 정책 제안 공모전을 추진합니다.
이번 공모전은 파주시 소관 전 분야에 대해 시민이 해결 방안을 제시해 시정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고 정책 아이디어를 발굴해 시정에 접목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공모 주제는 민선 팔 기 정책 분야와 통하는 생활 밀착형 창의적 아이디어 또는 타 지자체에서 추진 중인 시책 중 파주시에 접목해 실현할 수 있는 아이디어 등입니다. 참여 대상은 파주시민 또는 파주시 소재 기업에 근무하고 있거나 학교에 재유학 중인 학생 등으로 개인 또는 삼 인 이내 팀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파주시 홈페이지 공고문을 통해 서식을 확인하고 국민신문고 파주시 공모란에서 더 큰 파주 정책을 선택해 제출하거나 우편, 담당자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이상 파주브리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